오른쪽으로 쭉 가서 올라가야 돼. 거기 파쿠르 해야 돼. 파쿠르. 파쿠르에서 올라가서
아.
규현이 형, 저 남쪽 좀 더 볼게요.
한 번에 뛰어서
<clears throat> 뭐라고?
남쪽 좀 더 볼게요. 여기 라인.
아씨, 안 돼. 아씨, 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3, 4핑 근처 좀 많이 싸우는 중.
어, 총소리 들었어. 근데 클로가
차 소리 들리는데?
끈다, 쟤네.
안 떴어.
들어온다.
이번 차 끈다. 오른쪽으로 빠지는 것 같은데. 오른쪽 빠진다, 오른쪽으로.
아,
안 돼. 아, 왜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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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님 차, 3번. 다시야.
아,
여기 붙었다, 밑에 이거.
아,
2번들 확인이요.
걸치냐 저거? 안 걸치는데?
너 넷.
아, 저 보급을 먹어 말어.
안 걸쳐, 3번 안 걸쳐. 3번 먹자, 우리.
어이구.
잠깐만.
이씨.
아, 안 넣어, 안 넣어.
아, 잠깐만, 됐다, 이거.
잠시만, 거기 각 나와? 내가 기억.
어, 귀여워, 귀여워. 아, 뛰어 올라갈 때,
1번이 개 쏘는 중. 1번 형님이. 여기 돌멩이 쪽? 여기, 여기, 여기.
어, 1번 바위에서 4번 쏘는 거야.
저 쐈어요, 방금.
응, 둘은 안전하죠?
어, 나 안전해, 괜찮아.
야, 발소리, 야, 발소리.
거기 안 까네.
우리 3번 봐야 돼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사플 좀.
아, 이거 3번표 감았다, 얘네들이. 성현아, 개 많을 거야. 3명 이상일 거야. 천천히 봐야 나. 응, 좀 버텨.
개 버티고 있어요. 저 버티기의 신이에요.
응.
진짜로 미쳤어요.
현우야, 거의 2명 이상이야, 2명 이상.
네, 하나 잘라놨어요.
어. 사람 들린다. 내 앞에, 내가 다시 내 앞으로 다시 감았다네.
다시 이쪽 밀러볼까요?
응, 기다려. 스타트 끊어줄게.
발소리 난다.
아, 내 3번, 지금 3번 있잖아.
내 쪽 찍는다, 내 쪽 찍는다.
포탑 3번?
아니에요, 저 가까워요, 가까워요.
포탑 3번 있어.
가까워요. 딱 붙어있어요, 형. 형 아래에 4번에.
어, 포탑 3번 있어, 그리고. 3번이랑 포탑을 누가 규현이 봐주면 좋을 듯, 3번 포탑.
한번 내가 볼게, 내가.
나 쏘는 거야.
하나 머리 까놨어요.
응, 내 편에 필이야.
근데 3번 맞아?
아, 잘못 봤나? 미친.
안 내미는데?
그냥 폭 하나 깔 수 있어, 나?
저 투척 하나도 없어요.
야, 거기 빨리 안 밀면은 내 자리 쓰기 힘든데.
아, 잠깐만, 가다 밀어볼게.
규현이 형 포탑 돼요? 포탑 되면 제가, 아, 오케이.
아, 포탑이 안 돼, 포탑이 안 돼, 포탑이 안 돼.
야, 간다, 나.
반대편 찌를게요. 더 있어요, 더 있어요, 더 있어요, 형.
이기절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위에, 내 위에, 내 위에, 내 위에. 파이팅 치고 있네. 능선 위에. 나이스.
끝났어, 끝났어.
연막 쳐야 돼요, 연막 쳐야 돼요. 살려줘요.
지금 핑? 2번?
규정자리로 들어가면 될 듯?
저 투척만 끌고 올게요.
어, 힐부터 해. 연막 하나 더 펴. 다 끌자, 이거.
그 차 바퀴 두 개 다 나갔어요.
아, 그래?
형 오른쪽 각 있어요?
비었어. 없어.
어, 아, 나 이걸 풀어가.
오른쪽 클리어해볼까? 성진아.
네.
너도 필요한 거야.
야, 우리 바위 밑에 있을 거야 이제. 가까울 거야 이거.
이제 M2 말하는 거죠.
어.
제 앞에 발소리! 아,
어.
여기 4번. 이렇게 온 거예요. 이렇게 웨포대로. 둘 이상.
얘는 못 살리고.
전 절대 안 됨.
야, 앞에 연계해야겠다, 이거. 미니도 있는데, 이거?
바로 1번 따개비. 저기야. 두 팀이야, 두 팀. 올라있어 한 명. 따개비 밑에 사운드 1번.
아, 어?
좋은 거 같은데?
3대 1이야.
그치.
라스트 1번 쪽이야.
포인트 액션 있어요, 쟤네.
오, 와, 잘 쏜다.
잘 쏘네.
아니, 파마스 반동 왜 이렇게 강한데?
유정, 이 판의 범인이 누구라 생각하시나요?
범인?
예.
범인? 아니, 현우지.
그, 엄현우 벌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, 저 근데 저 진짜 잘했어요, 근데.
<laughs>
아, 진짜 잘했어요, 전.
아, 0킬 163들의 모임 이거. 아. 규정 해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0은 163 0이신데요.
이 새끼 규현이 형 자리 잡아줬는데 <laughs> 지는 능선에서 개 때리고 내려와가지고.
아, 근데 이거 AIG스님이 내 머리 봐줬으면 살았는데 또 자기 킬먹하려고. 와. 파마스 반동 개세네. 진짜 말도 안 되네.
아, 김홍식 폼 돌아오나? 미쳤네.
도란 뭐해 씨발 소세지나 먹고 새끼야.
예? <laughs>
소세지 볶는 폼이나 씨발 발전해.
소세지 왜? 오. 아, 여러분 진짜 저 같은 에이스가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. <coughs> 개선이 필요합니다.
여기 어디 가나요?
몰라.
어디 가나요, 형?
깜퍼 밀다.
아, 카푸밀타 좀 에반데요, 형. 너무 맛이 없는 것 같은데요.
어차피 너 깜퍼 밀다 안 갈 거잖아. 씨발 너 차 빼줄게. 홍시 알았지?
네. 저기 원통 꼭대기에 총몬다에 발표할게요, 그냥.
어, 못 맞출 것 같은데. <laughs>
네.
너 당근 찼다. 우리 차 타고 밀어 타고.
아니, 셋이서 당근차를 타고 가시면 되잖아요, 형.
아, 셋이서.
걔 셋이 깨면자. 형은 어떤데? <laughs> 버릇 한 새끼 빼자 그냥 시끄럽다.
<laughs>
저 오늘 여러분하고, 아, 뭐야. 아, 저 맞았잖아요.
그냥 차 더
아, 아니, 저 죽어요, 이러다가.
빌라 안 내려왔는데? 아니, 발레?
별로 없음?
발레 안 내렸어?
예.
발레 파밍했어. 어차피 발레 들어가기 더 쉬워서.
아, 홍식이 형, 저 마라탕 시켜주세요.
내일 제주살이에서 만날 거잖아.
뭐라, 뭐라.
네, 네, 진짜 오시게요?
어.
잉? 규현이 형도 내일 오실래요? 제주살이 아니어도 되는데. 아, 저 방배로 가려면 진짜
방배로 오라니까 방배로.
밤에는 제가 저녁에 갈게요.
갈 수 있는데. 근데 저 3만 원 있어요.
씨발, 뭐야, 걔 그지 새끼네.
아니, 뭐 식사 한 번 할 수 있으니까. 아니, 뭐예요, 규현이 형.
우리도 경훈이 신용카드 좀 쓰자. 경훈이는 안 오냐?
아, 그럴까? 상원이 부를까? 부르면 좋다고 올 것 같은데.
그리고 신용카드 긁어버리고 이제 보지 말자고 하자.
<laughs> 경훈이 형도 부를까요?
아, 좋은데?
전 좋아요.
그럼 다 결제달라 그래, 그냥. 저 군대 가서 볼 일도 없을 텐데, 이제 뭐.
아니, 어떻게 그래요, 근데.
안 오는 거 아니야?
제가 물어볼까요?
어떤가요?
어, 물어봐.
잉. 네, 근데 몇 시에?
근데 설마 이 새끼 막 여자친구가 군대 가면 헤어지겠다고 말했다고 군대 안 미루겠다고 오지랄하는 거 아니겠지, 설마?
아니, 설마요.
씨발 군대가 무슨 씨발 도서관이야?
아, 근데 경훈이는 고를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드네.
<laughs> 아,
경훈.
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.
진짜.
갑자기.
<laughs> 제가 좀 불안하긴 한데.
전화해볼게요.
형, 경운적 사고를 가져야 돼요.
좀 어려운데.
어차피 이번 연도 학기까지 하면 졸업인데 그냥 이번 학기 끝나고 갈까?
어, 알바하면서 빚만 조금 더 갚다 갈까?
밀어버리면 되지 않을까?
씨발 가면 뭐 달라져? <laughs>
마다다요.
아, 여보세요?
어.
희준님한테 물어보고 연락 준대요.
뭐라고?
희주 씨가 또 왜 나와? 미쳐버리겠다 진짜.
어, 씨발 상어 만나서 치즈 만났어 내가?
아, 아니 그게 아니고요.
씨발 돌아버리겠다. 자.
<laughs> 아니 여러분 왜 그러세요?
근데 다 알고 있었잖아. 그런 대답이 올 거.
아니.
어. <laughs>